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닐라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운영 강의 영상들을 보고 tier가 확 오르신 분들이 계신가요? 물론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큰 tier 변화를 못 느끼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그럼 운영을 배워도 tier가 제자리인 이유는 뭘까요? 운영을 밑받침해줄 실행 능력이 부족해서입니다. 라인전부터 지고 들어가는데 운영이 쓸모 있을까요? 물론 위 tier에서는 운영과 전략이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최상위 tier가 아니라면 대부분 교전 능력 향상이 더 큰 tier 변화를 가져온다 생각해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영상은 교전 시 필요한 테크닉, 기술 등을 정말 많이 담아놨으니 tier 상관없이 하나쯤은 얻어가는 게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시작할게요. 첫 번째, moving 시 내 aim 위치 설정입니다. 여러분들은 moving할 때 aim을 어디에다 두시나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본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moving하시거나 자기가 aim을 어디에 두고 moving하는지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moving할 때 내 aim 위치는 정답이 정해져 있어요. 바로 내 클릭 속도에 맞는 내 캐릭터에 최대한 가까운 지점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클릭 속도가 빠른 편이다. 그럼 캐릭터와 최대한 가깝게 이런 식으로 aim을 두고, 내 클릭 속도가 느린 편이다. 그럼 내 캐릭터의 움직임이 끊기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캐릭터에 가깝게 붙여주시면 돼요. 저는 클릭 속도가 평균 정도이기에 이 정도의 aim을 두고 게임합니다. 이렇게 클릭하는 이유는 여기서 여기 이렇게 멀리 찍는 것보다 여기서 여기 이렇게 가까이 찍는 것이 물리적으로 마우스가 움직여야 하는 거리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반응 속도와 연결돼요. moving을 한두 번 하는 거면 크게 차이 없을지 몰라도 빠르게 연속적으로 moving을 해야 할수록 매우 큰 차이가 발생해요. 두 번째, skill shot aim 위치입니다. 여러분들 스킬 쏠 때 캐릭터 발 쪽을 쏴야 잘 맞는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 이유가 스페이스바를 눌러보시면 여기 원으로 된 테두리가 보이는데 이게 챔피언 hitbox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캐릭터 기준 발 쪽에 있죠? 이 hitbox에 스킬을 적중시키면 스킬이 맞는 거예요. 그럼 스킬을 상대 발을 노리고 쏴야 하니까 내 aim도 상대 발에 두면 되겠네요? 아니에요. 내 aim은 상대 발보다 살짝 뒤에 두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스킬 궤적의 각도 때문인데요. 같은 거리를 움직여도 내 캐릭터에 가까울수록 스킬 궤적이 크게 변하고 멀어질수록 적게 변하죠. 그래서 스킬 궤적은 상대 발을 향하도록 함과 동시에 내 aim은 상대 뒤쪽을 노려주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멀리 이렇게 보내면 상대가 반격할 때 반응하기 어렵기 때문에 적당히 한 이 정도의 aim 두시면 돼요.
세 번째, 카메라 시점 활용입니다. 카메라 시점을 활용하는 게 정말 너무 중요한데 대부분 잘 모르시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무빙을 할 때는 화면 고정이 좋고 스킬을 쓸 때는 화면 고정을 푸는 게 좋습니다. 편하게 비고정 화면이라고 부를게요. 일단 무빙을 할 때 화면 고정이 왜 좋냐면 저희가 스킬을 피할 때는 90도 moving, H 무빙이 이상적이잖아요. 그럼 제가 비고정 화면으로 움직이면서 90도 무빙을 해볼게요. 내가 상대와 일직선으로 간다고 가정했을 때 내 캐릭터의 90도에 해당하는 에임 위치가 계속 바뀌죠. 반면 고정 화면은 에임을 가만히 두더라도 에임이 내 캐릭터를 따라서 오기 때문에 클릭만 하면 90도 무빙이 됩니다. 그럼 스킬 샷에는 왜 비고정 화면이 좋냐? 이것도 같은 원리인데요. 내가 상대를 노릴 때 화면이 고정되어 있으면 내 에임이 실시간으로 변하기 때문에 스킬 샷에 변수가 한 개 더 생깁니다. 하지만 비고정 화면이라면 내 에임이 처음 놓이려던 위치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변수는 상대 움직임밖에 없겠죠? 네 번째, 카메라 시점 설정입니다. 카메라 잠금 모드를 보시면 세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진영 시점과 고정 시점만 알아볼게요. 어떤 시점을 쓰던 취향 차이기에 장단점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진영 시점은 화면 고정을 할 시 내 캐릭터가 우리 진영에 좀 더 가깝게 옮겨갑니다. 때문에 넓은 시야 확보가 장점이지만 내 캐릭터 위치가 매번 바뀌기 때문에 거리 감각과 빠른 반응을 해야 할 때 정확한 무빙이 고정 시점에 비해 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고정 시점은 화면 고정을 할 시 어느 상황이던 내 캐릭터가 화면 중앙에 옵니다. 캐릭터 위치가 항상 고정되어 있기에 거리 감각 및 정확한 무빙에 도움이 되지만 시야 확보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추가로 저감도는 진영 시점, 고감도는 고정 시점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저번 영상에서 저감도의 장점으로 세밀한 컨트롤이 가능하다 했었죠. 그렇게 저감도는 화면 고정인 상태로도 어느 정도 상대를 따라가며 스킬을 쓸 수 있어요. 대신 화면 전환할 때 무방비 상태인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진영 시점으로 시야를 확보해두고 화면 전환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이 방식은 구마유시 페이즈 선수가 쓰는 방식입니다. 반대로 고감도는 화면 전환이 저감도에 비해 자유롭기 때문에 시야는 빠른 마우스 속도를 이용해 화면 전환하며 확보해주고 고정 화면을 통해 뛰어난 거리 감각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이 방식은 초기 선수가 쓰는 방식이에요. 마지막으로 드래그 스크롤 기능입니다. 단축키 카메라 제어에 드래그 스크롤이 있는데 보통 휠 클릭으로 사용해요. 이 기능이 뭐냐면 저희가 교전할 때 가장 취약한 순간이 화면 전환할 때예요. 상대를 따라가거나 아니면 화면을 움직일 때 에임이 내 캐릭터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순간 반응이 느려지는 거죠.
이게 감도가 높으면 그나마 괜찮은데 저감도한테는 정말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저감도 분들은 교전할 때 고정 화면 위주로 플레이하되 카메라를 움직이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마우스를 휠클릭하고 화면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에 들어가셔서 마우스 버튼 드래그 스크롤 이거 확인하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을 끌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 되셨나요? 다음 영상은 솔랭으로 찾아뵐 것 같은데 솔랭 영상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피지컬 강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아직 다 알려드리지 못한 부분들도 있고 각자 자신에게 맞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개인 강의를 진행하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디스코드 서버 들어오셔서 문의주세요. 굳이 강의 문의가 아니어도 소통하고 같이 노실 분들 설명란에 디스코드 서버 자유롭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환영해요. 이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